올해는 무려 88팀이 예선에 참가를 해서 영양사협회 또 한국식생활개발연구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 환영해 주십시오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
우리가 지금 이 축전은 매년 이런 행사를 갖다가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. 좋은 작품들이 이 기술을 가지고 합니다.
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참고로 제8회 계란요리 경연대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이 자리에서 어려운 것 같습니다.
빵을 이제 겉에 있는 거를
이렇게 갈라서 하실 수도 있고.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덕에 계란
여러분들이 만드시는 과정도 다 보고 있는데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들 뭐 정말로 어려웠고 셰프들입니다. 계란 셰프들.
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해주십시오. 최은영님 축하드리겠습니다. 둘, 셋, 화이팅!